이제 지숫자를 다시 공부 좀 하려고요. 갑자기 급지름이다. 이거 성심당에서 아빠가 사오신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빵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완전 겉에는 약간 뭐랄까 페스츄리 같은 것처럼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팥이에요, 팥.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지금은 브이로그를 하나 예약을 해놓으려고 했는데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수정해서 <laughs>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수어 이제 다시 <laughs> 공부해야 되니까 오늘 수어 복습하고 그다음에 이제 손톱 오랜만에 네일 스티커도 하고 편집 공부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단발 한다고 했었는데 제가 머리 숱이 많다 보니까 단발을 하면은 조금 머리가 안 예뻐가지고 주변에서 다 만류를 해서 단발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머리가 너무 항상 똑같으니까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머리에 액세서리 같은 거 갑자기 지금 생각이 든 건데 머리 핀이나 이런 거 예쁜 거 좀 꽂으면은 좀 하루하루 다르게 나를 꾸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갑자기 갑자기 해봤습니다. <laughs> 예약해놓고 오케이! 머리핀 이거를 사볼까? 갑자기 급지름이다. 이제 바로 가계부를 적어야죠. <laughs> 바로. 이제 지숫자를 다시 공부 좀 하려고요.
오늘 일어나서 저거 빵 하나 먹었더니 배가 고프네. 지숫자 복습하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숫자. 자, 같이 배워봅시다. 1, 2, 3, 4, 5, 6, 7, 8, 9. 이게 진짜 이게 7인데 제가 처음에 지숫자 배울 때 4, 5, 6, 7, 8 뭐 이렇게 배울 때는 이게 3인지 7인지 헷갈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근데 생각외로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이게 7이고 이게 3인데 계속 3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이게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8은 사이사이를 띄워줍니다. 9는 다 붙여주고, 이것도 우리가 보통 0으로 표현하는데 10이란 말이죠. 10. 이것도 10, 이것도 10, 10, 11, 12, 12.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정오, 오전, 오후. 아, 그리고 수어 사전에도 지숫자가 있거든요. 12도 이렇게 잡고 하네요. 12,
13, 14, 15, 16, 17, 18, 19, 20, 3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40, 50, 아? 살짝 구부려서 50, 50, 60, 70, 80, 90. 그 다음에 100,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손 아파.
1, 2, 3, 4, 5, 6, 7, 8, 9, 10, 11,
12, 아니다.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30, 40, 50, 60, 60, 70, 80 맞나? <laughs> 잠깐만. 맞지? 아니다. 잠깐만요. 50. 구부려서 50,
60, 70, 80, 90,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이 지숫자 복습이 끝났습니다. 안 먹어야 되는데 어제 떡국 먹고 남은 게 있거든요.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이제 밥 먹었으니까 후식을 먹어야죠. 맛있어. 맛있어. 우유랑 먹어야지. 우유. 아, 맛있어.
날개 불쌍해. 날개 아프지 않아?
저 치워. 들어가!
간지러워. 간지러워.
박사님이 이 앞산을 깎아서 골프장을 만들 생각입니다. 아, 여기가 우리가 골프장 지을 그 산이야? 어? 한번 볼까? 화가 난 것처럼 보이는 거지? 난 절대 화가 안 났어. 알았어, 자식아! 화가 안 났으면 네가 늘었잖아. 뭐야 저게? 네가 저게 뭐야? 아유. 나는 나만 고양이에요. 왜 또 안 좋을까? 경기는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그 받은 월급으로 나한테 한통 쏴. 얘는 맨날 바지똥 싸. 저거 철퇴, 저거 탱탱볼에다가 저거 붙여가지고.
오늘 할 거는 이거. 이 색깔인데 실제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됐어요.